저는 오늘 이번 대선 공식 선거운동 시작을 이곳 대구에서 합니다.
순간 말 때는 한 삼, 사십 초.
첫 유세로 이곳 광화문을 찾았습니다.
십구 대 대통령 공식 선거운동 이제 이십이 일간의 대장정의 막을 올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운명 그리고 한반도의 지금 초긴장 상태까지 더해져서요. 이번 대통령 잘 뽑아야 하겠다 많은 분들 생각하실 텐데요. 양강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문재인, 안철수, 오늘 그 후보 측 의원들을 모셨습니다. 기동민 의원 그리고 이용호 의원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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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기동민 의원님은 그러면 수행실장이신 건가요?
네, 어제부로 그렇게 예, 보직이 <laughs> 발령이 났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용호 의원님은 지금 갖고 계신 보직이 따로 있다면 선대위 소통본부장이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티비토론 아, 본부장입니다. 네.
네, 티비 토론이 확실히 중요해지긴 중요해졌군요.
예, 저희한테는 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게 말입니다.
이제 잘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서 그냥 한번 두 분이 음.
<laughs>
오늘 방금 전에 들어온 소식부터 제가 좀 여쭤보고자 합니다.
예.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우리 국민들의 바람이나 아니면 소망과 관계없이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펜스 부통령이 방금 전에요, 황교안 대행과 같이 기자회견한 것으로 보면 모든 옵션을 테이블에 올렸다, 익히 들으셨지만 오늘 추가로 전략적 인내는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요, 지금 우리가 마치 섬처럼 한국이 있는 거 아닌가. 만약에 이런 전제를 달아서 질문하긴 그렇습니다. 국민들의 불안이 있어서 여쭙습니다. 선제 타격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예방을 한다.
네.
전화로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겠다라고 하는 문재인 후보 측 입장은 동일합니까?
선제 타격론, 대한민국 정부와 대통령이 동의하지 않는 선제 타격론이 있을 수 없고요.
네.
선제 타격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지역에 대한 정밀 타격 이, 이 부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에서 실질적인 전쟁 상황에 돌입된다는 걸 웅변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네. 네.
아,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들과 상의 없이 그렇게 결정할 수 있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아, 여러 가지 긴장이 격화되고 그리고 이 미국의 정책 책임자들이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담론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또 일각의 보도에 의하면 선제 타격론이 나오기도 하지만 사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차기 정부에 넘기는 것이 타당한 거 아니냐라는 외교 관계자의 증언들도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 이 미국 관계자들의 어떤 그 행사 가능한 옵션들을 전부 다 테이블에 올려놓고 최대한 북한을 압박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의 동의 없이는 선제 타격은 이룰 수 없다.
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보시나요?
어, 저는 선제 타격론이 가지고 있는 제한적 긍정성 이런 부분들을 군사 전문가들이 피력하지만 한반도의 평화 그리고 민족의 번영 어, 이런 부분들을 우선해 놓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아무리 김정은 정권이 밉다 하더라도 어, 미국의 선제 타격론에 어, 선뜻 동의하기 어렵다.
네.
그 과정들을 충실하게 밟아 나가야 되는 것이고 정부와 국민의 의견들을 충분히 수렴한 이후에 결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다라고 힘주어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럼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중단을 요구하겠다. 미국 측에요.
아, 이, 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입장은, 그 입장은 동일한지.
네. 예, 변함없습니다.
이건 문재인 후보가 이야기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철수 후보 측은 어떻습니까?
저희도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트럼프 만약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요.
네.
지금 나오는 얘기는 적어도 이제 대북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제 타격론까지도 거론돼서 그런 정도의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선제 타격이라고 하는 것은 미리 예고하고 하는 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지금 압박 국면에 있는 것이고, 지금 오늘 펜스 부통령이 오면서 이제 그 백악관, 그 안보 보좌관이 차기 정부로 사드를 배치를 뭐 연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것 또한 아, 여러 가지 이 지금 중국과 아, 북한 간의 어떤 협상, 압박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그리고 좀 여지를 남겨둔 그런 발언이죠.
네.
지금 선제 타격이 우리가 지금 대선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국민이 누구도 선제 타격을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미국은 할 수 없을 것이다.
네.
그리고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선제 타격을 미리 예고하고 하는 법은 없다. 그래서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측을 만나고 간 미국 고위 인사는 한국의 리더십이 없는 것 같다. 특별히 깊숙한 논의를 하기가 어려웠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두 후보가 이 한반도 긴장 상태에 사드에 대한 입장이 여전히 변함이 없는지, 혹시 변함이 있었다면 지금은 어떤 입장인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문재인 후보의 지금 사드에 대한 정확한 입장은 뭡니까?
어, 이렇게 중차대한 문제와 관련해서는 차기 정부의 이월에서 국민의 정통성을 가진 정부와 그 정부를 대, 대표하는 대통령이 결정할 수 있도록 그 미루는 게 맞다, 이런 입장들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아까 이용호 의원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저는 미국 당국자들이 북한을 상대로 한 큰 게임에 들어간 것이고 그 게임의 과정 속에서 아주 강경하고 극단적인 방법들까지 동원하고 그리고 또 그 이면에는 협상을 극대화시켜 내려고 하는 그런 전략의 일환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정부가 탄핵당한 정부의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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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자를 했던 황교안 대행이 무엇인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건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이십이 일 뒤면 대한민국의 정통성 있는 권력자가 국민과 함께 더불어서 탄생합니다.
네.
그분과 그 정부가 그 대통령이 국민들의 어떤 뜻을 받들어서 차분하게 협상하고 조율해 나가는 것이 지금 일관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이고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입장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북한이 핵도발을 지속하면 사드 배치를 강행할 수 있다라고 한 게 문재인 전 대표인데 이 입장이 지금은 아닙니까?
아, 저는 마찬가지 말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아, 북에 대해서 더 이상 도발하지 마라.
더 이상 도발한다면 우리로서도 뭔가 이 동원 가능한 모든 수단들을 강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언술적 차원의 혹은 또 실제적 차원의 그런 대북 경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큰 맥락 속에서는 다름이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아, 안철수 후보 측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사드 배치 이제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입장인지요?
저희는 사드 배치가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네.
당초 작년 칠월에 정부가 느닷없이 사드 배치 결정을 발표했을 때는 충분한 국민적 동의를 받지 않고 밀실에서 갑작스럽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동의할 수 없다. 그리고 야당이 반대할 때는 적어도 정부 여당이 그 야당의 카드를, 반대 카드를 중국이나 혹은 외교, 외교적 지렛대로 사용해달라는 것이었는데, 지금 아시는 바와 같이 올 들어오면서 이미 사드 배치 과정에 있고, 이미 중국은 사드 배치에 대해서 보복, 보복을 이미 하고 있고, 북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 왔다면 적어도 사드 배치라고 하는 일관성이 중요하긴 하지만, 어, 반대가 중요하긴 하지만 지도자는 여전히 이 안보 문제에 있어서는 좀 유연하게 때로는 대처할 필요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안철수 후보는 입장을 바꾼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아, 만일, 어, 외교 정책에 있어서 처음부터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마지막까지 반대한다고 하는 그런 것은 굉장히 쉬운 일이고요. 오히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지도자가 용벌 각오를 하고 바꾼 것은 오히려, 어, 평가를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네, 네, 상대, 상대 후보의 안보관에 대해서 좀 한 분씩 질문을 하나씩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좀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 어, 네, 이 집권이라고 하는 것은 아, 그 당의 후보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 당의 후보를 튼튼하게 뒷받침하는 정당의 정책과 노선을 어떻게 차기 정부에서 실현시켜낼 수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도 캠프를 그 대대적으로 해산하고 당 중심의 선거를 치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정책에 이견이 있는 부분들은 끊임없이 조율해 나가면서 뭐 당과 캠프의 일체성, 당과 후보의 일체성들을 강화시켜 나가는 과정입니다. 사드 문제 같은 경우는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일관되게 반대 입장들을 표명했고, 그리고 지금도 내부에서 이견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통령 후보가 상황에 따라서 입장들을 변, 이, 변경해 나간다는 하는 것이 그것이 과연 유연성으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문이 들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음 정부로 미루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 들어와 버렸는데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 역시 그것을 뽑아낼 수는 없다 하더라도 그러면 그것을 이 군사적 용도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제한적으로 묶어놓을 수 있을 것인가. 예를 들어서 러시아나 중국 이런 부분들이 좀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그것이 X-band 레이더와 같이 조합을 이루어서 자신의 안방을 속속들이 관찰할 수 있는, 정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무기 체계로 전환될 수 있는 위험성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대한 위험성들을 어떻게 거, 그 이 거세시켜 나갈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뭐 이 지금 들어온 것만으로도 막아낼 수 있는 것인지, 이런 다양한 조합을 놓고 차기 정부에서 결정을 해야 될 문제이지, 지금 어 계속 반대를 하시다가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아, 찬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 건 책임 있는 정당으로서, 그리고 책임 있는 정당의 후보로서 좀 무책임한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을 품습니다.
엑스밴드 레이더의 사생활 침해 부분은 아직 검증된 부분이 아니고 의혹 제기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 당에서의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음.
아, 군사적 측면에서도 다른 측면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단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아니 그 부분은 어쨌든 이 부분에서 한미 간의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사전에 이야기가 된 부분이 공론화된 적이 없기 때문에요.
네. 네네.
그 외에 이제 국민의당의 일관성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쭙는 걸로
네, 네,
음,
대신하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우선 그 당론은 여전히 반대다. 그러니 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당도 이제 상당 부분 거의 이 사드 배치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나 굳이 이 시점에서 당론을 또 바꾼다는 게 무슨 실익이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미 배치 과정에 들어가서 한미 간에 합의가 돼서 이런 상태에서 우리 국민의당 조그마한 당이 당론으로 찬성해준다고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 지난번에 민주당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실은 이 안철수 후보가 무슨 얘기를 하고 당이 뒤따라는 것에 대해서 황제식 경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당이 또 이건 뭐 실익도 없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단계에서 이미 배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당론을 바꿔준다고 하는 것은 공격에 어떻게 보면 빌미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하고요. 차기 정부로 넘겨달라. 이거야말로 <laughs> 무책임한 것이 아닌가 저희 질문드리고 싶은데 지금 적어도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이라면 차기 정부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갖고 갈 것인가 하는 것을 사실은 국민 앞에 당당하게 밝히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전략적인 것도 여러 가지 뭐 감안하시겠지만 지금 거꾸로 민주당은 처음부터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를 해왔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민주당의 입장은 도대체 뭔가?
네.
지금 사드의 부품이 들어와서 지금 거의 조립 단계에 가 있는데도 여전히 이 그 전략적 모호성을 가지고 있고 차기 정부로 가면 과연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해법이 나오는 것인가?
예.
이런 부분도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책임이 있는 그런 지도자라고 하면 나는 사드 문제를 이렇게 풀겠다. 또 이런 상태에서 미국과 이렇게 풀고 또 중국과 이렇게 하겠다고 제시를 하고 당당하게 국민한테 이번 대선을 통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 옳지 여전히 여전히 모호성으로 가는 것이 과연 책임 있는 지도자의 자세인가라고 묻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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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는 먼저 실익이 있느냐, 그리고 우리같이 조그마한 정당 이런 말씀들 주시면서 말꼬리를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집권의 의지가 있는 거냐, 수권 능력이 있는 거냐, 실익의 문제가 아니다. 이게 한반도의 운명과 관련된 그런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당론과 후보의 입장이 이 정반대 입장인데 그것을 정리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이 상황을 그냥 이 모면하기 위한 임시 방편책으로밖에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렇게 말씀 지적을 주셨기 때문에 고통스럽지만 전략적 인내성을, 전략적 모호성을 끊임없이 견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 지금 차원에서 별다른 답을 이 중국의 일방적인 또 미국의 일방적인 이런 부분들을 답을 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책임 있는 국민의 정통성을 가진 지도력이 국민과 함께 더불어서 다시 논의해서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이, 이 형성되어 있는 사강 외교의 아주 지난한 틀들을 다시 짜내야 됩니다. 그래서 한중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고 한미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고 남북 관계를 새롭게 정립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의 사드 문제를 어떻게 종합적으로 판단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후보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과정인 거고요. 저는 선거가 끝나고 나면 빠른 시간 내에 국민과 더불어서 아주 가장 올바른 해법 내놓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저는 그 해법을, 해법을 대선 전에 좀 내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짧게 답변 받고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아,
국민들 좀 표심에 반영이 되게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아까 실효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미 그 시체말로 얘기하면 버스 떠난 얘기다.
네.
그리고 이게 구멍가게에서 물건 사는 것도 아니고 적어도 한미 양국, 지금도 문재인 대표도 한미 양국 간의 이 한미 동맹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네.
만일 지금 중국이 사드 보복을 했고 또 미국 간에는 이렇게 긴장이 고-, 미국에서 그 고조가, 긴장이 고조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마지막 단계 가면 의지할 수 있는 곳은 여전히 미국인데, 이런 상태에서 과연 사드를 반대를 하거나 배치를 반대함으로써 오히려 생기는 불이익, 이런 것도 생각할 필요가 있다.
네. 네.
이제 선택할 시점이 와 있다. 그래서 저희는 찬성하는 것이 욕을 먹을 수 있, 있을지 모르지만, 어, 옳은 그리고 책임 있는 지도자의 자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질문을 기동민 의원님이 하셨기 때문에 답변을 하시는 걸로 마감을 하는데요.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굴뚝 같은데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네, 애매한 것이 아니라 전략적 모호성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사드는 우리가 변한 게 아니라 현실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국민의당에서 저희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질문을 이제 국민의당에서 민주당으로 하는 걸로 하나 더 드리고자 해요.
네.
스탠딩 토론, 그러니까 티비 음. 토론을 하면서 일어서거나 앉아서 하는 거, 그게 왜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승강이가 벌어진 걸까요?
이것까지 밝혀야 되나 싶은데요.
어, 다 하십시오. 예, 예.
이게 이제 케이비에스 내일 모레 토론회 관련입니다.
네.
아, 케이비에스는 선관위 방식대로, 어, 선관위가 공식 토론하는 방식대로 하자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토론회는 그 의자 없이 서서 하는 토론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사실은 민주당을 제외한 나머지 후보들은 다 동의를 한 상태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후보 측은 협상을 하다 협상장을 나갔습니다.
네.
만약 의자를 갖다 놓지 않으면 참석을 않겠다. 이렇게 나간 상태여서 사실은 우리 당은 그 당시에 문 후보 쪽에서 만약 그렇다 한다면 문, 문 후보께 의자를 드리자라고 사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뒤늦게 아 그러면 자기들 차 참석하겠다고 해서 이루어진 것인데, 저희는 어, 그렇습니다. 적어도 어, 국가의 지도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건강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두 시간 정도 토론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굳이 의자를 갖다 놓고 하자. 다른 모든 당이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선관위에서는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아, 좀 그렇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네.
좀 거친 표현 한번 써볼까요? 이런 논쟁 자체가 대단히 천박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무 단위의 논의였어요. 그러니까 스탠딩 토론의 기본 정신은 뭐냐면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무제한으로 자유토론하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후보를 상대로 해서 뭐 이, 이 십오 분 동안 뭘 진행을 하는데 누구한테 시간 배분을 하고 누구한테 시간 배분을 해서 스탠딩 토론의 형식에 걸맞는 내용적인 측면들을 담보하고 있지 못한 거죠. 그래서 실무자가 보기에는 이것은 스탠딩 토론이 가지고 있는 기본 취지에 어긋난다. 그래서 그런 이 스탠딩 토론의 형식에 맞게 내용 역시 좀 심도 깊은 토론을 할 수 있도록 바꿔달라는 문제제기였던 거고요. 근데 그것을 마치 문재인 후보가 건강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스탠딩 토론을 회피했다. 그러면서 어, 무슨 어떤 이 고령자에 대한 건강 폄훼 발언 이런 부분들을 연상시키는 대변인의 논평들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대단히 심각한 아, 천박한 문제의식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논쟁 자체가 이 대한민국 정치 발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아, 대한민국 대통령 무슨 체력장으로 뽑는 거 아닙니다. 근데 체력장이라도 하자면 자신 있습니다. 아예 그냥 수행비서들 없고 토론하시지요. 그런, 그런 문제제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후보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 사소한 오해라도 있으면 그거 뭐, 뭐, 뭐하러 그런 오해를 사냐. 그래서 아, 무제한 스탠딩 토론 이렇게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논의가 종료가 된 것인데, 근데 마치 스탠딩 토론이 건강에 문제가 되어서 우리 문재인 후보가 그것을 회피한 것처럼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악용하는 것은 저는 어찌 보면 대한민국의 지금 실버를 이끌고 계신 어르신들에 대한 모욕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중해 주실 것을 좀 권고드립니다.
네.
지금 우리 기동민 의원님 말씀 취지도 뭐, 어, 알아듣겠는데요. 저희가 문재인 후보의 문제점을 제기한 것은 왜 다른 당의 모든 후보는 그 방식대로 하는 것을 수용하는데 유독 한 분만 의자를 갖다 놓지 않으면 참석을 못하겠다고 협상장을 나갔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혹시 우리가 아, 혹시 건강에 문제가 있나? 이런 것을 얘기한 것이지 전혀 나이가 많, 나이가 많으시다고 건강이 안 한 거 아니에요. 사실 그런 부분을 얘기한 것이 전혀 뭐 그걸 또 더구나는 아, 답답한 것이 아, 정치라는 게 이런가 싶은 것이 민주당 쪽에서 그걸 잡아서 마치 노인 폄하를 한 것처럼 이, 저, 그, 씌우는 것 자체가 참 걱정스럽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천박한 토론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그런 겁니다. 처음에 주최 측에서 얘기한 그리고 선관위 방식을 그냥 수용하자라고 하는 것, 그것뿐이에요. 그런데 그걸 거부한 것이 민주당이었다. 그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자꾸 거부라는 말씀 올리는데요.
네.
실무적 차원의 토론이었고, 그리고 제가 뭐 우리 민주당이 그 방식에 동의하지 못해서 실무협상장을 박차고 나왔다는 보고는 처음 듣습니다. 사실관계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고요. 그다음에 그 이 캠프의 대변인께서, 제가 뭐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여성 대변인이시던데 대변인께서 논평 낸 걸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것이 제이의 노인 폄하 발언으로 이해될 수 있는 구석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 천박한 논쟁들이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변화하고 혁신해서 새로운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라고 국민들이 명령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야당의 후보들이 지금 경쟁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좀 더 질 좋은 내용, 그리고 국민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논쟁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전달드립니다.
자, 이게 답변 여기서 시간 관계상 마무리되고요. 어쨌든 실무자의 협상의 문제가 어떤 게 있었는지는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셨고 또
네. 네, 네. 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대변인, 네네.
실무자라고 표현하니까 그렇죠. 그 대리인입니다. 후보의 대리인. 아무리 이 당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토론을 하는 데 있어서 룰을 협상하기 위해서 나온 분들이기 때문에 당을 대표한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 추워도 어, 문재인 후보의 뭐 이 건강이 나쁘시겠어요?
네.
저는 뭐 건강하시다고 보고요. 트레킹까지 다녀오신 분인데, 그러나 왜 룰을 유독 한 분만 저렇게 반대하고 협상장을 나갔느냐 하는 부분을 그냥 의문을 제기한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재인 후보 측에 질문 하나 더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네.
포스터 부분에 대해서는 상대당 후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지요?
아, 상당히 논란이 있지요.
네.
근데 저는 예전에 그 박원순 시장이 서울시 시장 선거를 할 때, 아, 뒷모습을 이렇게 촬영해서 실었던 적이 있어요.
네.
당신 곁에 누가 있습니까? 라는 그런 카피로. 아, 저는, 아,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 아, 열심히 일 등을 쫓아오고 있는 이 등 후보가 관심을 이, 이 촉, 촉발시키고 환기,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한 대단히 적절한 캠페인 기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 한 장의 사진을 딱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안철수 후보께서 가지고 있는 처지와 상황이 그대로 응축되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걸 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국민이 이긴다, 이 편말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당명이 빠졌어요.
네.
어떤 느낌이었냐면 개인의 경쟁력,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어떻게 성장해 와 있는지에 대한 성공 신화, 이런 부분을 자극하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한편으로는 삼십구 석밖에 안 되는 걸로 아, 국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에 대한 국민적 회의가 증폭되는 것을, 아, 그런 식으로 이제 국민의당 이 로고를 이렇게 이 마크를 빼버림으로써 그렇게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한쪽에서는 뭐 선거법 위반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 논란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 뭐 전혀 문제 삼고 싶지 않고요. 그 한 장의 포스터가 안철수 후보의 경쟁력과 안철수 후보의 취약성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어, 조망하는 것이다, 상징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되게 참신한 접근법이었다고 이, 이 긍정적인 평가합니다.
참신한 접근법이지만 아마추어리즘 아니냐라는 질문으로 대신하시는 것 같았는데요.
아, 저 그 뒤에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철수 후보 측 답변 좀 듣겠습니다.
우리 그 문재인 후보의 포스터 보면 참 넉넉하고 환한 모습이 상당히 그 안정감을 주는 그런 포스터 같아요.
네. 네.
어, 문 후보가 갖고 있는 장점 플러스 이미지까지 해서 상당히 잘 만들었구나.
음. 네.
역시 민주당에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자원을 총동원해서 좋은 작품을 내놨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번에 토론회에서도 보면 문재인 후보께서 넉넉하게 미소로 대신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번 전략, 선거 전략에서 편안한 모습, 또 웃는 모습 이런 것을 통해서 국민들한테 편하게 다가오고자 하는 그런 그 전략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 당 어, 포스터 마음에 안 들었어요.
네.
어, 그 우리 국민의당이라고 하는 로고도 어, 당명도 넣지 않고 또 뭐 이 그 아, 손도 끝이 잘리기도 하고 그래서 파격적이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가 된 것까지는 성공했는지 모르지만 저게 얼마나 득표가 될까 이런 <laughs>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런 면에서 아, 민주당이 그래도 전, 정통적인, 전통적인 방식의 좋은 것을 만들었고 아마 손혜원 의원이 뭐 하셨다고 그러는데 역시 그분이 갖고 있는 기량을 마음껏 발휘한 그런 좋은 포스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봉이 갑자기 꺾입니다. 예, 반박을 하실 줄 알았었는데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만 더 드리고자 네. 싶어요. 자, 실시간 검색어로 보면 안철수 후보 측에서 기사가 많이 나간 게 아닌데 검색어에 상단에 올라갔다. 그래서 문재인 캠프의 적극적인 지지층에 대해서 국민의당에서 법적으로 문제를 삼겠다고 했다는 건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건가요?
요즘에 보면은 정말로 이 가짜 뉴스가 아, 누가 생산한지 모르겠지만 많은 것들이 에스엔에스에서 떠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은 비교적 정통 언론 기사를 보고 판단을 하는데 이 젊은 층들은 댓글을 보거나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정보를 섭취하기 때문에 많은 그, 어, 정보를 제대로 어, 그 갖지 못하는 왜곡된 정보를 받는 이런 경우가 많아서 아, 이것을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적어도 가짜뉴스하고는 전쟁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 여러 가지를 합쳐서 그, 그 에스엔에스 관리자들을 이번에 고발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뭐 페이크 뉴스 없어야 되죠. 그리고 이 지지자들의 과도한 충돌 이런 부분들은 자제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팬덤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일정하게 정치 문화를 선도하는 측면들도 있지만 그게 과열되었을 때 저는 같은 진영일 수 있는 건데 문재인 후보나 안철수 후보나 저는 이후의 정부 속에서 함께해야 될 소중한 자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소중한 자원들의 신의와 그리고 어떤 신뢰, 정책적 그 뭐 이렇게 유사성 이런 부분들이 깨지지 않기를 바라는 거고요. 아, 당과 캠프 차원과는 전혀 무관한 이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어떤 그런 고발 조치를 통해서 뭐 이 서로 간에 좀 사소하게 쌓여있는 오해나 감정들이 있다면 잘 풀리기를 그렇게 기대합니다.
네. 두 후보 참 부드럽게, 의원님 부드럽게 말씀해 주신데 가운데 있는 저는 살벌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어쨌든 이십이 일밖에 안 남았네요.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